고난주간을 앞두고 우리가 사도신경에 관한 부분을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하여 살펴보고 있는데요. 우리가 사도신경의 조항들은 크게 어떻게 나누어지는지를 살펴보았어요. 열두 항목으로 나누어지지만 그 내면적인 요소에 의해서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하나님에 대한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사도신경이다라고 배웠죠. 우리의 창조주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구속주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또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나누어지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삼신론도 아니고 단일신론도 아닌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 사역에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가에 대하여 살펴본 것이죠. 또한 우리가 어제는 오직 하나님은 하나의 동일 본질이신데 왜 아버지, 아들, 성령으로 나누어 부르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하나님께서 자신을 성경을 통하여 그렇게 계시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이해하고 또 믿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신비한 분이세요. 우리의 어떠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 삼위일체 하나님, 오직 삼위의 하나님이 하나의 동일 본질로서 진실하고 영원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스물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사도신경의 처음이죠. 이 신앙 고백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아버지이시며 그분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늘과 땅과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셨으며 자신의 영원한 경륜과 섭리로 보존하시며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시며 우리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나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과 육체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더욱이 눈물의 골짜기에서 내게 일어난 모든 악한 일들까지도 내게 유익하게 유익하도록 바꾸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하실 수 있으시며 기꺼이 나를 위하여 신실하게 행하실 나의 아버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라고 우리가 단편적으로 고백하지만 이 고백에는 이러한 여러 의미들이 복합되어 녹아져 있는 것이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삼위 가운데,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은혜를 분배하시는 것에 따른 것인데요. 또한 하나님의 성품 안에서 왕권을 실행하시고 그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때문에 아버지라 부르는 것입니다. 이때 아들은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아버지를 드러내며 성자 하나님 역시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지 않죠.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고 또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것이 아들과 무관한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사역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아들, 성령께서 함께 우리 안에 역사하사 구원의 아름다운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신 거예요. 또한 특별히 아버지의 사역은 모든 것의 첫 번째 원인이 되는 거예요. 제일 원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구원의 사역을 행함에 있어서 첫 번째 원인자의 역할을 하는 것은 성부 하나님이세요. 은혜를 넘치게 하시는 분이시죠. 죄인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으로 우리가 성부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은혜의 사역에 대해 언급할 때 최종적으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요. 모든 죄인들의 구원이 완성되었을 때 그 나라 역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사도신경에는 아버지에 대한 가장 먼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언급하고 있죠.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다음에 창조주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죠. 하늘과 땅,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따라서 하나님 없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는 하나님 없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그 한계를 다 알 수 없을 만큼 광대해요. 그럼에도 세상은 무한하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가 영원하다 생각하고 그처럼 셀 수 없이 우주가 드넓은 것처럼 광대하다 할지라도 이 역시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되죠. 믿음이 아니고서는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창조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이 땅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따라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아버지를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피조물들을 축복하심으로 그것들이 열매 맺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더불어 구속의 언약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베풀어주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목적을 가지시고 자신의 지혜를 나타내셨습니다. 선택된 죄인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이죠. 선택된 죄인들에게 은혜의 언약을 세우셨어요. 아들과 성령과 관련하여 구원의 경륜을, 경륜을 이루시는 분이 바로 아버지세요. 성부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때문에 진정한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죠. 왜요? 죄인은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가 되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들의 아버지로서 불리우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때문에 진정한 아버지가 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새 생명을 얻음으로 아들과 영적으로 결혼함으로 은혜로 양자가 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특히 우리들 믿는 신자들의 아버지가 되신 것이죠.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고백은 하나님께서 증거하신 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확고히 아는 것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고백으로 삼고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성경을 상고하고 묵상하고 곰곰이 생각할 때 그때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경건 생활을 열심히 하셔야 해요. 경건을 추구하고 거룩한 삶을 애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조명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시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고 신뢰할 수 있게 되고 이것이야말로 참된 구원의 확신이에요. 우리를 가장 안전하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결론으로 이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증거에 달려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 역시 우리의 어떠함과 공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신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고백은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의존하고 헌신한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혹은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고 걱정하여 그런 염려 속에 매몰되어서 불행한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눈물의 골짜기, 우리가 쉽지 않은 삶의 여정을 걷는다 할지라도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 모든 것을 바꾸어 우리의 구원에 유익이 되게 하신다라고 우리가 고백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로 인하여 기뻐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어렵거나 불가능한 일이 있겠습니까? 그런 것은 없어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었습니까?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그렇게 증언하고 있잖아요. 또한 약속하신 그것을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노라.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꺼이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실 신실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래요. 그러기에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과 하나님께서 기꺼이 행하심으로 인하여 의심하지 말고 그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하여 고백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라는 신앙 고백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깊이 깨닫고 또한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을 만큼 타락하고 부패한 우리들이 중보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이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때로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 모든 영역에서 일어난 악한 일들까지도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구원을 도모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유익하게 바꿔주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오늘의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의 삶의 여정을 믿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 신뢰하고 믿음으로 우리의 여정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